면서 제가 문제 또 하나 내면 좋겠죠. 두 번째 문제 드립니다. 네, 이번엔 아이를 대상으로 한번 문제를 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산을 만드셨다고 해요. 근데 실수를 하셨다네요. 네, 어떤 산을 만드셨을까요? 어떤 산을 만드셨길래 아, 내가 실수로 했네 라고 만든 산이 한국에 있어요. 어떤 산일지 우리 친구들 중에 맞출 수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네, 우리 아이들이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연령대를 좀 높여서 우리 전체적으로 한번 네, 정답! 네, 아차산! 네, 아, 하나님이 아차 하고 만든 산은? 네, 아차산입니다. 네, 우리 원사님 맞추셨어요. 네, 아, 참 아차 하면서 참 잘 맞추셨습니다. 네, 이제 바로 그러면 그 다음 공연 순서 봐야겠죠? 1, 2남 지회에서 연합으로 이제 찬양을 부릅니다. 네, 좋은 찬양 드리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